아니 뭐 십오 구까지 떨어져요. 오 구도 아니고. 자, 술사전 올놈 맞다. 이번 매치 무조건 잡아야 돼.
네 영혼은 내 것이다.
이번 판 제일 중요하다. 술사 상대로 빼면 딱히 칠 것도 없으니까 넘기고. 빛날에 넣자고요? 빛날에 나쁘지 않은데? 장사꾼 빼고 고리 넘기고. 좋아. 퀘스트 안 쓰는 그 더 승률 높다는 퀘스트 안 쓰는 술사 제가 한번 상대해볼게요.
내 발명품이 마음에 드는.
네, 안녕하세요. 갈라크론 들어보고 소환사 푸사님 데코드 한 번만 다시 올려주시면 안 될까? <laughs> 지금 저항이 너무 거세요. 좀 이따 올려드릴게요. 지금 저항이 너무 거세가지고. 질리악스 상거 던져주시고요. 아니 술사들 근데 이거 못 막는데? 자기들이나 뭐 자기들 마이토 이거 꿀 빨고 뭐 이 덱이 있나보다. 아까 걔도 이 덱이었는데 천리안 쓰고 이 덱이 있나보네. 들어보고요. 검은하늘
결속, 정화.
질리악스로 잡아줄게요. 천리안을 대간에 넣어. 저는 아까 뭐 콤보 덱 파춘 줄 알았는데 그냥 진짜 쓰네.
필멸자는 정말 물러가지.
모구 변형은 쓰는 거 아니죠? 오케이. 어, 이래야 술사지. 너무 시시하다 했다. 어, 시시할 뻔했네. 어. 약삭 빠른 코볼트. 저 덱 딱에 북미 일 위 덱이라고요? 아, 그래요? 북미 일 위 잡은 아시아 구 급푸사. 어. 자, 두 번 기원. 연말이라 곧 있으면 물가도 오르고 최저임금도 오르는데 푸사님 등급은 늘 한결같네요. 보기 좋아요. 아, <laughs> 저라도 저라도 초심 지켜야죠. 토나 감사합니다.
새로운 삶을
진짜 와, 저 카드 진짜 나올 때마다 그냥 지불. 아버지 계열받네 진짜 저거. 아, 이득교환 또 아득바득 하려고 소환사 쳐가지고 저거 씨.
뭐가 좋을까?
페드로 그냥 쓸게요. 페고지 쓸게요.
모든 것을 받아들여야 해.
비룡, 역병, 황천, 알렉.
번개는 항상
무슨 또 패드립 논란이에요. 아니 그로맛이 열받는다고요. 그로맛이. 기원 하나도 안 됐지? 할 수 있는 거 하나, 둘, 셋.
용의 군주님을 야근야근한 사이즈.
네. 고도피 탔고 기본카드 안 탔네. 그래도 황천나게 치고 치면 아무것도 못하는데? 그렇다고 사사 나가자니 그게 안되고 마이토를 못 잡고 아니면 지불의 비룡? 집이? Not bad. 이거 넘길게요. 집이 나쁘지 않아. 그러면은 다음 턴에 알레까지 노려보면서 용의 무리, 정말 그놈의 용의 무리는 무슨 무리인지 모르겠는데 진짜 돼지 충격 의식 곤란해. 오마나 써야 되고 사마나 카드가 예 역병 차야 되고
용의 군주님을 위해 살죠.
여기까지 맞고. 근데 그럼 사마나가 남는데 낼 수 있는 게 악독한 의식 정도.
인터넷 방송인 풍호씨 아버지 열받는다 발언. 패륜적 언어 논란.
<laughs> 아니 그게 페륜용을 하면 그러면 모구 진화해서 아버지 나온 것도 페륜입니까? 어.
폭풍을 두 배로, 또 두 배로.
모구 동전
용군주시여, 당신의 비늘이 되겠습니다.
방패 실력도 없고 인성도 없고 뭐 있는 게 없네. <laughs> 아니 제가 뭘 했다, 제가 뭘 했다고 도대체. 저는 그저 클린하게 게임했을 뿐입니다.
생명과
알약 던지고요. 아 근데 장사꾼까지 기다릴 걸 그랬나? 용화기 청동용 다, 다 나가줄게요. 푸사 번복. 아버지는 모구딸이. <laughs> 아니 뭔, 뭔 또 모구딸이에요. 모구딸이는. 용의 무리 두 번 기원 명치고요.
새로운 삶을 원하느냐?
타락사 치고 장사꾼. 아, 장사꾼으로 갈라크론드 버리는 것도 은근 또 저것도 나쁘지 않은데. 근데 지금 나가면 무조건 황천 확정이니까. 검은한의 각도 나오는 것 같은데요. 치면은 일에 삼에 사, 오, 십일이니까 탭 보고 환을 쓰면은 제피. 여기서 코볼트냐 신봉자냐 한번 새끼용? 이거 넘길게요. 카르투트. 그 새로 나온 전설 때문에 핸드 최대 열두 장까지 늘어난 거예요. 크롱스 토템.
크롱스. 슬 그놈 오는 것 같은데 올놈? 카르투트에 청동용 한 마리 던지고 손도 잡고 넘길게요.
바다가 요동 하늘이 울부짖는다.
변신. 영능. 아, 하렌이야 하렌. 나이스. 무기 이상한 데 쳤다. 치고요. 숨결. 황천 쓰는 건 맞고 그냥 내리고. 아, 얘 사술 쓰나 안 쓰나 그걸 모르니까 이게 장사꾼으로 갈라크론드 버렸다가 사술이나 대충 맞으면 망할 수도 있거든요? 쓸까? 아시는 분. 잠깐만, 딱, 딱, 딱 빠르게 빠르게 딱 컨닝 갈게요. 딱 백리 빨리 빨리 밧줄 타기 전에 대충 한 장이 다 빠진 건 알잖아요. 이건가? 그래서 안 쓴다.
별로 없어.
어 이거 어, 뭐, 뭐 별거 없어. 일단 버릴게요. 설마 여기서 에테리얼 졸기가 나오고 설마 진짜 그러면 나 그러면 나 게임 안 하지. 어? 부엌
괴상망측한 괴성.
기원 크롱 팔팔 나이스. 크롱이 오뎅 쳤으면 큰일 날 뻔했네. 타락스 정령 시청자 찬스랑 인터넷 찬스?
괴상망측한
아니
괴상망측한 괴성.
크롱이 두 마리.
세계 운명
이게 안 쳐?
내가 그대의 소원을 들어주겠소.
황사 쓸게요.
무에서 힘을.
에테리얼 졸기 진짜 막을 만큼 다 막았다 지금. 타우론 기원 제발 진짜 대더 두억신을 찾으려고 진짜 기원 바로 집어가지고 저 저런 플레이 진짜로 양심 너무 없어.
용기 주시 당신의 비늘이 되겠습니다.
오케이.
뭐의 손
진영을 무너뜨려라!
무기 뺏으려고 했는데 왜 이렇게 피드 아프냐? 피드 왜 이렇게 나 다 틀어막았는데 왜 아직도 뭐가 남아있냐 계속. 그러게요. 그냥 수액이었으면은 이거 무기 깨면서 다 했겠는데 왜 이렇게 뭐가 아프냐 이거? 무기 뺏고 지불해서 치고 치면은 피 그러면은 삼 남는데요? 숨결 해야겠는데? 숨결 쓰고 날개 치고
할 수 있.
치고 지불용 던지고 이게도 나가줄게요.
이러면 육 데미지 남아가지고 고민한 거거든요? 육 데미지면 혹시 또 모르니까? 근데 즉발딜은 흡혈총도 안 쓰니까 없지 않을까?
폭풍을 두 배로!
정령술사. 약삭빠른 코볼트보다는 그게 낫다. 근데 확실히 수액이 낫겠다. 삼뎀 떴어. 거기다가 무기도 안 쳐? 아, 저 참교육 해야 되는데 진짜로. 십육짜리 생업도발 있어요. 일단 변신할게요.
무한한 군대, 내 명을 따라.
와씨, 팔, 십, 십이. 아, 이거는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씨. 큰일 났다. 아, 수액이었으면 이거 진짜 괜히 이거 집어넣어가지고 그냥 진짜. 자, 야들야들한 살점. 사긴 살지 않을까. 그러니까 사긴 살 것 같아. 그래도 하나 정리하지? 정리할 수 있는 카드가 없었잖아요. 자, 치고 석궁 제압하고요.
내 발명품이 마음에
풋내기 다 봤어요.
카드가 없다.
드로우를.
필멸자는 정말 물러가지.
모구. 아니 이거를 뭐,
얼마 없다.
아니 전부 투자한다고? 불단 먼저 보지 말까? 어차피 삼 코 이내로 이 필드 정리할 수 있는 카드 있는데? 임프 임프 지옥불 있는데? 크롱이 말고 이거 먼저 볼까 하는 거예요.
만약에
왜냐면 여기서 그 지, 임프 지옥불 나오면은 잡고 잡고 무기까지 뺏을 수 있거든요. 근데 안 나와도 그냥 크롱이 던지면 돼. 먼저 볼게요.
불길 속에 담긴 미래가 보이.
아이씨, 나올 리가 없지. 혹시 블러드 있을까봐. 근데 블러드 있을까? 여기서 공격 일 감소시킨 다음에 무기 뺏어오면은 블러드 있었으면 진작 썼겠죠. 어.
시간이 불타고 있다.
잡고 무력 한번 쓰고 무기 뺏어오도록 하겠습니다.
전부 태워버려.
일, 삼도 그냥 잡아버리고. 크롱이는 무기 오 데미지 맞으면은 피 사 남는데 이러면은 그래도 팔까지 아낄 수 있어요. 블러드는 전선에 있었으면 죽었으니까 어차피.
간발이면
엘궁 쏘고요. 마지막 한 장 지금 방패. 얘 설마 나 탈진까지 보고 있는 건가 지금? 여기서 크롱이 기원은 데미지 받을 거고 나갈 수 있는 게 크롱이밖에 없어요.
내 거, 내 거다!
영치고
너무 늦었다. 돌아오신대.
광역 친 다음에 청동용 나가줄게요. 이거 기원도 그냥 하지 말고. 어?
머저건 포기하겠다.
아이고, 뭐 이유 일 등 주술사? 너 에이시아 레전드 구글 푸사 워럭.
이거 봐 진짜 우리 술사 너무 약해. 유유속공 전부 돌진으로 버프해줘야 한다 진짜 유유.
아니, 하스 망하게 하려고 그런 거 아니죠?
네 영혼은 내 것이다.